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콘텐츠는 제가 이제 어, 테슬라 관련된 소식 이런 것만 찾아보다가 아, 이거 뭐 괜찮네, 재밌네 라고 한 그 사이트가 있어가지고 어, 이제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stock prediction이라고 해가지고 테슬라 주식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특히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떻게 될지 요거를 이제 통계로 봐가지고 정리한 음, 사이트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처음 보는 사이트라서 이게 뭐 믿을만한지, 뭐 애널리스트 중에 이제 유명한 사이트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자료를 보니까 대략적이, 대략적인 어떤 지금 테슬라가 해온 자취라든가 그런 걸 빗대서 뭐 에이아이라든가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네. 그래서 한번 요거를 소개해 드려 볼게요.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잠시만요. 네, 지금 제 차가 업데이트가 도착해, 도착했는데 이게 원래는 업데이트를, 업데이트를 압축을 푸는 중, 다운로드를 푸는 중 이렇게 나오는데 다음 선물 포장을 푸는 중 이렇게 돼 있네요. 무슨 선물인지 모르겠는데 카페나 커뮤니티 가도 뭐 특별히 업데이트가 뭐가 특출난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무슨 선물을 줬을까요? 일론 머스크가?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선물다운 선물이라 함은 지금 제가 에프에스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토파일럿에 혹시 신호등 인식 기능이라든지 그 기능을 추가해 줬으면은 뭐 그럭저럭, 또는 이제 주차 기능이라든가 이제 영상 주차할 때 그 bird view, bird view나 아니면 그 overview라든가 around view, 예, 요런 거를, 요런 게 있다든가 어떤 재밌는 기능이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와, 뭘지 참 궁금합니다. 또 스-, 스포티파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이제 테슬라 차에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건 아직 계약만 체결하고 지금 들어올 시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어떤 선물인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 그래서 앞, 어, 업데이트 지금 중입니다. 제 차는. 예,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파운칠 닷컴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 우연히 찾게 된 건데, 테슬라, 테슬라 회사 stock prediction이라고 해가지고 앞으로 이제 stock이 어떻게 될 건지, 지금 현재 육백사십구 유에스 달러잖아요, 종가가. 그래서 지금 요 사이트에는 어, 스코어가 팔십일 점이고 백 점 만점인 것 같은데, 어, 팔십일 점에서 테슬라, 어, 회사 is a buy, 어, buy라고 그럽니다. 사, 사도 되는 걸로. 네, 테슬라 stock, 어, forecast 이제 예측을 하자 보면 여기에 나온 자료는 오십 다음, 어, 앞으로의 오십이 주, 오십이 주니까 한 달에 사 주니까 사, 사십팔, 어, 다음 일 년이네요. 이천이십일 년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어떻게 될지. 자, 여기서 나온 건 historical rise by 어, 백십구 퍼센트 average라고 그럽니다. 일 년에 백십구 퍼센트 성장, 성장했다고 그럽니다. 지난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걸 비춰보면은 백십구 퍼센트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투자를 어, 이천만 원 하셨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큰 문제 없으면 백십구 퍼센트니까 이제 사천만 원으로 불어나는 거죠. 예. 테슬라 예. 십 년 동안 상승했고 더 점점 더 상승했고 연속적으로 오십이 주 동안 예, 상승했습니다. Probably 팔십, 예, 팔십 퍼센트. 테슬라 stock undervalue, 이제 평가 평가 절하돼 돼 있는가? 육백사십구입니다. 현재 price는 스코어는 팔십일 점이라고 그러고 어 육십이, 상위 평가자는 육십이라고 그러고 어 중간 평가자는 오십 점이라고 하고 예, 뭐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마다 좀 다르게 여기나 봐요. 평, 전문가마다. Trade first historical stock level. 자, 그래서 또 아래 걸 보면 여기 차트가 있네요. 자, next year 어떻게 될 건지 보면은 육백사십구잖아요. 지금 종가가 육백사십구. 현재 시점입니다. 이게 육백사십구. 현재 시점. 이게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현재 시점 파란 선이. 그리고 내년도에는 어떻게 될는지, 내년도의 형, 형태가 올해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내년도 April, July, October까지 해가지고 내년도까지 오르면 현재 시점을 다시 영 퍼센트라 놓으면 연말에 끝날 때 백십오 퍼센트라고 돼 있는 겁니다. 네, 차트상. 이런 식의 차트 흐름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것도 다 에이아이 예, 그 프로그램으로 다 산출한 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요 맘쯤에 에프에스디가 내년 상반기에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저기 뭐지? 어, 독일 베를린 뭐 공장 설립되고 그러면 그런 것 때문에 호재가 올해만큼 좋은데 이게 급상승하잖아요. 이런 상승이 이게 거짓은 아닙니다. 예. 현실적으로 가능한 그런 상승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측을 백십오 퍼센트 상승할 거라고 본 거고요. 뭐 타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stock rating 등급을 보면 buy냐 sell이냐 hold냐, buy라고 했고요. 팔십일 점이라서 여기 보면은 예, 여기 또 날짜별로 어, 현재 현재 주가 팔십이 점, 아, 이게 점수된 것 같습니다. 현재 팔십일 점이고 높았을 때는 구십사까지 있었네요. 예, 낮았을 때는 이게 언제야? 삼월달 코로나 터졌을 때. 코로나 터졌을 때고, 이거 보시면 코로나 터졌을 때가 삼십삼 점 팔아야 된다. 예, 였고, 그리고 요때가 한참 떨어지다가 한참 떨어지다가 그 분할한다고 해, 나왔을 때죠. 그래서 급상승했죠, 요때. 그리고 계속 횡보하다가 요땐가 아마 저기 에스앤피 들어간다고, 예, 했던 거죠. 십일월 말에. 그럼 테슬라 주식은 overprice 돼 있냐? 가격이 너무 과대평가돼 있냐? 테슬라는 예, 십 년, 십 년 중에 뭐, 십 년 중에 팔 년은 계속 상승해왔다. 어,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네요. 예. 그래서 오십이 주, 연속된 오십이 주 동안, 어, 오십이 주 동안 팔십 퍼센트는 상승을 했다. 예, 팔십 퍼센트 확률로. 팔의 여덟은 상승을 했다. 팔십 퍼센트. 그래서 뭐 과대평가가 아니라고 하는 것 같고요. 그럼 계속 오를 거냐, 상승할 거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차트고, 여기 MACD signal line까지 해서 나온 분석한 차트 같고요. 어차피 뭐 에이아이가 했으니까 뭐 제대로 분석을 했겠죠. 그래서 현재 시점의 트렌드는 어, 봤을 때 bullish다, 상승이다, 호, 호, 호황이다, 호황. Tesla is experience slight buying pressure. 예, 좋은 상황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prediction 차트 관련된 정보고요. 음, 데이터 오십이 주 동안 high 육백구십오 달러. 예, 현재까지 그런 데이터 같습니다. 테슬라, 테슬라 주식이 public하냐? 그렇다. Publicly traded company. 긍정적이고요. 테슬라 주식이 stock 그 불, 어, 양은 어떠냐? 오늘 육백사십구 찍었고요. 오늘 온라인으로 어떻게 사냐? 뭐 이런 거 있고, 여기 보시면 십사 일 동안 historical 데이터가 있습니다. 십이월 이 일 한창 에스앤피 들어간다고 했을 때 지금 opening closing 보면 closing 오백육십팔 달러였잖아요. 이때도 비싸다 비싸다 했는데 결국 조금 조금 찌긋찌긋 모르다가 오백구십삼 모르다가 다 놓쳤죠. 이때도 오백, 오백육십팔에 샀으면 또 쌌을 텐데 지금보다는 육백사십일, 육백사십구, 육백 대여 때도 싸, 싸, 쌌는데 이때 저는 샀어요. 여덟 개인가? 그때 말씀드린 것 같아요. 열두 개. 요때도 싼 겁니다. 그래서 점점 올라가지고 더 이상 이제 육백에도 살 수가 없는 수준까지 올랐어요. 이제 앞으로 또 얼마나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현재가 제일 쌉니다. 그러고 보면. 자, 이제 earning, earning history인데 큐 원, 투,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관련된 자료. 이것도 지금 예, next year는 어떻게 될지 여기 보면은 이 파란 막대가 earning 관련된 자료 같은데, 예, July January부터 계속 이제 만약에 공장에서 그 뭐죠? 그 사이버 트럭 같은 게 나오면 앞으로 earning도 이렇게 잘 나올 것이다. 예, 요런 그래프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분석이 되게 좋네요. 자, 이익 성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Forecast revenue 이익 성장 그래프는 어떻게 되느냐, 테슬라의. 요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매출이 상승하니까 이익도 상승하는 걸로 그렇게 표시는 되어 있습니다. 내년도. 내년이 되게 긍정적이에요. 예, 요거는 그거에 대한 설명. 예, 이렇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파이낸칠이라는 닷컴이 뭐 인지도나 어떤 그, 그, 이 사이트, 요런 주식에 대한 사이트에서 얼마나 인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검색하다가 발견한 건데 이 분석 데이터가 그냥 어, 뭉뚱그려 가지고 한 건 아니고 어떤 뭐 통계적으로 이제 어 어떤 수치에 맞게 계산을 해 가지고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봤을 때 일단 내년도 어 성장이 간 이제 확률이 높고 확률상 봤을 때도 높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호재도 많고 공장도 설립되고 나오는 품목들도 많아지고, 예, 뭐 일론 머스크가 이제 어 나 더 이상 장사 안 해 뭐 이렇게 하지 않는 한 확률대로라면 팔십 퍼센트 이상 성장, 이런 성장 곡선을 갈 거고 그 확률은 평균적으로 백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한다고 합니다. 현재 시점에서. 그러면 지금 백십오 퍼센트면은 천, 천 달러가 넘겠네요. 네, 분할도 할 거고 다우존스 편, 지수 편입 될 거고. 아무튼 일 년 내년도 이천이십일 년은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좋은, 좋은 게 있어서 일단은 입가에, 예, 미소가 지금 지어지고 있죠. 근데 현재 시점은 지금 에스앤피 들어가자마자 지금 뭐 떨어지느냐 마느냐 이런 얘기가 많은데 현재 시점은 그렇습니다. 근데 길게 보면은 요것도 순간이기 때문에 너무, 예, 저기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장도 떨어져도, 어, 마음 너무 상해하지 마시고 어차피 떨어지면 또 오르게 돼 있기 때문에, 예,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예측은 하면 안 되는데, 어, 어제 떨어졌으니까 오늘은 그래도 조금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오늘까지 떨어지려나요? 그래도 오늘은 뭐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나 뭐 삼 퍼센트 정도 오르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테슬라가 오를 것 같긴 한데 이게 어떤 뉴스가 터지냐에 따라 또 이게, 예, 좌지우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뉴스가 터질지 몰라서.
그래서 오늘은 무난하게 좀 상승으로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육백구십오까지 한번 올랐으니까 지금 육백오십이니까 좀, 음, 조금 한 육백육십이랑 육백칠십 한번 올라가고 좀 떨어지고 또 다시 올라가서 육백구십 한번 넘어보고, 예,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테슬라 주식, 예, 예, 궁금한데 한번 다 지켜보죠. 좀 이따가 장이 열릴 텐데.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